지난 삼십일 일 Yangcheon-Gu에서 파리공원과 용왕산을 오가는 야간 산행이 개최됐습니다.
가족과 함께 아이들하고 걸으면서 평소에 못 나눴던 얘기도 좀 하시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고 또 그리고 아이들하고 얘기도 하면서 함께 그 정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이번 산행에는 백여 명의 구민들이 함께했으며 행사 설명과 준비 운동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산행을 이어갔습니다. 파리공원과 용왕산까지 약 삼 점 오 킬로미터의 코스로 진행된 이번 산행에는 숲해설가의 생태계 이야기와 산중 음악회 등의 즐길거리가 더해졌습니다.
또 그리고 아이랑 같이 이렇게 두런두런 얘기를 하면서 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고요. 잘 몰랐는데 이렇게 또 용왕산이 아름답고 좋은 둘레길이 있었다는 것도 알아서 앞으로도 좀 기회가 된다면 가족끼리 이렇게 걸어서 다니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.
오늘 야간 산행을 시작으로 구월 이십팔 일과 시월 이십육 일에 두 차례의 야간 산행이 이어질 예정이며 참여하기를 희망하는 주민들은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야간 산행을 통해서 많은 주민들이 가족과 이웃, 친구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쌓았기를 바랍니다.